않는 짱돌인데 여러분들은 좀 기억을 해둬야 될 짱돌입니다. 자, 이 편마암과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그냥 편마암, 하나는 화강 편마암. 근데 그 종류가 편마암이든 화강 편마암이든 다 집어치우고 얘는 압력을 받아가지고 생길 수 있는 변성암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압력을 받아서 생긴 변성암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보니까 지금 이 가부터 보자면 편마암이 있는데 편마암이 이렇게 평평하게 잘렸대요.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부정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편마암 다음에 부정합, 그 다음에 그 위로 쭉쭉쭉 이렇게 쌓였다 이 뜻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시간이 지났더니만 이런 모양 바뀌었대요. 그러면 이게 뭐가 된 거냐면 여기는 요게 단층면이죠. 이게 단층. 아, 그렇게 흔들리네. 자, 단층인데 이 단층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상반일까 하반일까? 이거 아까 얘기했었죠? 이거 상반이죠. 그 다음에 왼쪽이 하반이 되고 있습니다. 상반이 지금 올라간 상태예요, 이것이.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밑에 있어야 될 편마암이 지금 보니까 잘린 상태에서 전체가 훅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러면 얘는 편마암이 원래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 오른쪽에 있는 상반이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위가 지표로 들어가면서 얘가 잘려 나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본다면 이렇게 잘리고 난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상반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위로 튀어나온 부분만큼 얘랑 같이 이렇게 싹둑 잘려나간 이 상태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얘가 지금 이렇게 그림 바뀌었을 때는 어 얘가 지금 여기 쉐일층이잖아요. 대략 여기까지 나중에 깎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드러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가나다 이게 순서상 본다고 하면 어, 부정합 형성된 일반적 지층에서 어, 지금 얘가 역단층이 형성된 다음에 상반이 올라가서 상반 올라간 만큼 얘가 깎여 나간 것이고, 그 다음에 얘가 시간이 더 지나가지고 차곡차곡 깎여 나가서 여기까지 깎여 나가면 이런 식의 모양이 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기역 가의 편마암과 사암은 부정합 관계가 되고 있다. 그렇죠. 간화 과정에서 지층에 장력이 작용했을 것이다. 역단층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는 장력이 작용하게 되면 상반이 내려가야 됩니다. 근데 역단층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는 힘이 작용하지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라서 장력이 아니다 라고 봐야겠죠. 디귿, 나다 과정에서 지반에 침강이 났을 것이다. 자, 지금 얘가 여기 위에 있어야 될 요 지층이 얘가 다 잘려 나갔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느 지역에서 얘가 이렇게 침식을 많이 받으려면 지각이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위로 떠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각이 위로 융기를 하면 할수록 해수면과 그 지역의 고도차가 점점 커지겠지. 이 고도차가 크면 클수록 침식이 훨씬 더 빨리 일어납니다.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 이거 수업 들었던 사람이면 아마 그 기억나실 것 같은데 명박이가 했던 사업 중에 사대강 사업 있잖아요. 기억나시지? 직접 본 적은 없다 하더라도 들어본 적은 있을 겁니다. 그 사대강 사업에서 가장 황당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운하를 건설한다 이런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도 있긴 했지만 강 바닥을 파가지고 강 바닥 수위를 낮춘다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되나요? 네.
그러면 강 바닥 수위를 낮춰가지고 어 보통 이제 강 바닥 이게 강이 이렇게 있다 치고 강 바닥이 이렇게 있으면 수심이 뭐 예를 들어서 한 오 미터다라고 가정해보잖아요.
수위로.
그럼 비가 조금만 오면 강물이 범람하기 때문에 홍수난다. 그래서 상당히 문과적인 생각을 했던 게 뭐였냐면 강 바닥을 파서 수심을 깊게 만들면 이게 어, 강물이 넘치지 않겠냐라는 아주 아주 초등스러운 얘기를 한 겁니다.
바, 바다가 바다가 들어오지 않아요?
어?
바닷물이 들어오지 않아요?
바닷물이 왜 들어와, 미친놈아.
네?
<laughs> 아, 미안.
바닷물이 왜 들어와?
바닷물이 왜 들어와?
바닷물이 왜
바닷물이 들어오기 애매
물질적으로 저렇게
들어와?
힘들고요.
파내기가 어려운 아니 그게 아니라 해수면은 어차피 똑같.
어.
그냥 더
아니 무슨 이걸 파는데 무슨 해수면까지 파 내려가. 그러려면 돈이, 돈이 지금 들어간 돈보다 더 많이 들어가야 돼.
그냥 그냥 파내.
근데 그렇게 파는 건 아니고 기껏해야 한 몇 미터를 더 파 내려가는 이런 식으로. 근데 문제는 <laughs> 이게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대학교 일 학년 이 관련된 교양 과목을 들은 사람이라면 이게 불가능한 걸 알아. 왜 그러냐면 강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강 상류가 있고 그 다음에 중류가 있고 하류가 있고 이렇게 해서 바다로 들어가잖아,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여기 강을 만약에 얘가 여기서는 이거의 높이가 이만큼의 차이가 생겨요. 이만큼. 그러면 이거에 맞춰가지고 자연은 여기를 그만큼의 침식력으로 깎고 있는 중입니다. 또는 퇴적시킨다거나. 근데 만약에 반대로 명박이처럼 이런 식으로 얘를 낮췄어요. 그러면 여기의 고도를 이렇게 낮춰버리잖아. 그러면 해수면과의 고도차가 줄어들고 있는 것이지. 그러면 자연 입장에서는 어떤 일을 벌이냐면 얘가 왜 내려갔지? 이러면서 상류 쪽에 있는 애를 요렇게 고도차를 두게 되면 여기였던 고도차가 이만큼 커져버리기 때문에 여기 있을 때보다 더 내려가서 여기를 더 많이 심하게 깎아버립니다. 침식을 더 많이 하게 돼. 그래서 얘가 침식된 물질들이 와가지고 다시 메꿔요. 그래서 여기까지 다시 올리는 거야. 그러면 명박이 입장에서는 어? 팠는데 다시 얘가 다시 차올랐네? 이게 차오르는 게 이 상류 쪽에 침식을 해서 여기서 깎아서 이렇게 퇴적시켜서 올리는 것이 되게 오랜 시간 걸리는 것이 아니라 기껏해야 한 달, 길어야 한 두 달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기꺼이 다 팠어. 낮췄어. 아싸, 강 바닥 낮췄어. 했는데 두 달 만에 다시 원상복구야. 그러면 명박이 어떻게 했겠어?
또 파겠죠.
또 파죠. 막 파요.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뭐 하자는 거야? 다시 또 쌓아 올려 이렇게 해요. 그럼 명박이는 어쭈? 다시 또 파요.
또 뭐야? 다시 또 쌓아 올려. 이 짓거리를 오 년 동안 한 거야. 근데 여기서 웃지 말아야 할 것이 뭐냐면 저거 한 번 파는데 저 지역만 판 게 아니라 전 국토의 강을 다 판 거야, 다. 그러면 저거 한 번 팔 때마다 얘가 뭐 일, 이억이 드느냐? 아니요, 몇 천억이 들었어요, 이게. 몇 천억이 들고 다시 또 쌓아놓고 또 몇 천억 들고 다시 쌓아놓고 이 짓거리 한 거야, 계속.
아,
그러면 잠깐 내가 먼저 좀 얘기하면 안 될까? 미안해요. 그래서 그렇게 계속 반복을 해가지고 결국은 쓸데없는 돈을 되게 많이 썼죠. 그래서 그게 얼마? 십일조 원인가? 몇 조, 삼십조 원인가? 잘 기억도 안 나. 십 년 된 거야, 완전히.
백조 아니었나?
그거를 다 썼어요. 어디다가? 강바닥 파는 데다가. 어, 개씨. 아이고, 아이고, 녹화 중에 욕할 뻔했네.
이명박 현대건설 사장 출신 아니었어요?
어, 사장식이나 했었던 사람이었죠. 그 사람이 서울시장 해가지고 청계천을 죄다 그 파헤쳐가지고 지금 인공 개울을 만들어줘 다. 지금이야 사람들이 첨벙첨벙거리면서 아 이쁘다 이쁘다 하는데 그 전까지는 개울이었기 때문에 어, 자연적인 개울을 이렇게 망가뜨리면 안 되거든. 근데 그 청계천도 웃겨. 내가 지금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는 거야? 청계천도 자연적으로 물이 흘러가야 되거든. 근데 이 사람이 청계천을 이쁘게 만들겠다 해가지고 이걸 다 파버린 거야. 파가지고 지금 청계천 가보신 거 알겠지만 되게 이쁘게 잘 해놨어 이렇게. 근데 그 물이 자연적으로 흐르는 물이 아니야. 그게 뭐냐면 한강에서 물을 끌어올려가지고 상류 쪽으로 보낸 다음에 거기서 흘려내려가고 있는 인공 개울이 이게 다. 그래서 그 쓸데없는 짓거리 좀 하고 있어서 그것을 지금 다시 없애기도 뭐하고 유지하기도 뭐하고 아무튼 그래서 돈이 좀 들어갔는데 그게. 근데 여기서 한번 재미를 봤는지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저걸 건드렸어요. 그래서 사대강을 저렇게 해서 돈을 수십조 원을 날려버리고 이게 잘 안 된다 싶으니까 여기 경인 아라뱃길 있잖아 여기. 혹시 가본 적 있나 여기?
네.
이 경인 아라뱃길이 되게 이쁘게 직선을 쫙 펼쳐놨잖아요 이렇게. 원래 강은 자연에서 직선이 안 나와요 이것이. 근데 그것을 울퉁불퉁했던 그 강들을 직선을 쭉 뽑아놓고 이렇게 어, 다 깎고 메우고 해가지고 일자로 쭉 했는데 거, 그거를 왜 만들었냐면 어, 서울 쪽으로, 그러니까 경기도 일대 수도권 공업지역으로 대형 컨테이너선이 들어오게끔 설계한 거예요, 이게.
아 깎은 거야.
그러면 상식적으로, 니네들 이제 중학생이 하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대형 컨테이너선이 들어온대. 그러면 수심이 깊어야 돼, 얕아야 돼?
이거야.
깊어야 돼요.
깊어야지. 왜냐면 무거워. 그러면 이 배가 가라앉겠지. 무거우니까. 그러면 얘가 들어간 깊이가 깊단 말이야. 그러면 수심을 깊게 해야지만 이 배 바닥, 배 바닥이 강 바닥에 안 쓸릴 거잖아. 근데 다 만들었는데 수심을 아주 얕게 만들어놨어. 그러면 뭐냐? 유람선도 못 들어가. 유람선도 들어가서 잘못 들어가면 바닥에 긁혀 다. 그러면 이건 컨테이너선은 무슨 말 같자는 소리지. 그걸로 해가지고 그것도, 그것도 몇 천억이 들었지. 거기에 한번 쭉 파는데 사대강 사업에 묻혀가지고 그게 경인 아라뱃길이 이게 잘 티가 안 나는데 워낙 큰 사업을 하신 분이라서.
몇천 원짜리.
근데 그거를 하고 이거 하고 해가지고 이 사람이 오 년 동안 쓴 돈만 수십조 원입니다. 수십조 원.
잘 가늠이 안 되지. 어느 정도인지. 그때 한번 잠깐 명박씨 얘기하면서 잠깐 얘기했었는데 일조 원을 단군 할아버지가 저축을 했어. 그러면 그때부터 지금까지 은행에서 꼬박꼬박 매월 천만 원인가? 매월 천만 원인가? 아무튼 그걸 따박따박 써. 못 쓰면 안 돼. 무조건 천만 원 써야 돼. 어떻게든 간에 뭘 사 먹든 뭘 사든 해가지고 따박따박 써. 그렇게 해서 은행 잔고에 얼마 있냐? 일조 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조 원을 저축하고 난 다음에 오천 년 동안 매달 천만 원씩 따박따박 써도 원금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자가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게 수십조 원이에요. 그게. 단군 이래 최대 공사라고 지가 자칭을 하고 있는 미친 새끼. 아, 또 흥분했네. 자, 아무튼 그래서 어, 아, 그래서 지반에 침강이 일어나면 이렇게 깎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쌓이는 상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저렇게 해수면과의 고도차가 줄어들게 된다고 하면. 하, 답은 일 번. 우리 명박씨한테 배울 건 있어요. 사기를 치려면 그렇게 크게 쳐야 돼. 막 한 뭐 일억, 이억 사기 치면 깜빵 가잖아? 그 돈 다 토해내야 돼. 근데 만약에 십조 원 치잖아? 그러면 깜빵 가. 대신에 남는 거는 아마 일조 원은 있을 거야. 크게 쳐야 돼. 사람은 역시 크게 쳐야 돼. 사기를 치려면. 그렇게 어정쩡하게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 돈을 찾느라고 장난도 아니지. 근데 못 찾아. 어찌나 잘 숨겨놨는지. 쌍놈 새끼. 아, 지금 영상 촬영 중인데 내가 너무 정치적인 얘기를 했구나. 음, 아니야. 이건 자연과학적인 입장에서 얘기한 거야. 지구과학에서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정말 말 같지 않은 얘기였다라는 것이죠. 자, 칠 번 문제 얼른 봐야겠네. 자, 칠 번 문제. 어느 지역의 지질 구조를 나타낸 것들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보니까 지금 요거 거기 나와 있는 것은 이거 이게 반전되어 있는 겁니다. 요렇게 지금 구부러져 있대요. 그러면 얘가 A가 배사가 되고 있는 중이고 B가 얘가 향사가 되고 있는 중이죠. 그 다음에 이 배사 향사 습곡된 것이 위가 이렇게 점선을 따라 잘려 나갔습니다. 그럼 요것이 부정합이 되고 있는 것이고 C가 그냥 일반적인 퇴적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기역 횡압력이 작용한 적이 있다. 습곡이 횡압력 때문에 만들어진 거니까 맞겠고요. 최소 두 번의 융기가 있었다. 아까 말했었지. 융기 횟수는 부정합 수 더하기 하나입니다. 일. 그래서 얘가 지금 부정합이 하나 나왔으니까 융기는 두 번 했다. 침강은 한 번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니은 맞겠죠. B층의 연령은 A층보다 C층에 더 가까울 것이다. 그러니까 B의 나이가 얘랑 비슷하냐 얘랑 비슷하냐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얘하고 얘는 같은 지층에 쌓인 다음에 구부러진 겁니다. 그러면 시간적 차이가 크진 않을 거라고. 그런데 부정합은 시간 차이가 크게 벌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B의 나이는 A랑 가깝지 C랑 가깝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일억 년 전에 만들어진 지층이다. 그럼 아니 뭐 일 점 일 점 일억 년 전에 만들어진 거다 라고 치면 얘가 일억 년 전에 만들어진 것이고 얘가 육천만 년 전에 만들어진 거다. 이런 식으로 둘의 나이가 비슷하고 얘가 제일 나이가 생뚱맞게 있습니다. 그러면 답은 삼 번이 돼야겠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나와 있는 팔 번 문제. 자, 팔 번에 나와 있는 여러 단층들이 있대요. 자, 요거는 지금 이게 단층면이 똑바로 쓴 상태에서 앞뒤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 중이죠. 이거를 그 보통은 고등과정에서는 주향 이동 단층이다 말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이거 수평 이동 단층입니다. 근데 뭐든 상관없어요. 수평 이동 단층이다 라고 하게 되고 이게 판 구조론에서는 변환 단층이다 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그 보존형 경계. 그 다음에 나는 잘렸는데 얘가 상반이고 얘가 하반이죠. 상반이 내려갔습니다. 그럼 얘는 정단층. 얘는 이게 상반인데 얘가 상반이 위로 올라갔네요. 그럼 얘는 역단층. 자, 그러면 기역. 가는 주향이동 단층 우선은 맞아요. 니은 횡하습곡과 단한, 다는 작용하는 힘의 종류가 같을 것이다. 얘가 역단층이고 횡하습곡이니까 같은 양쪽에 미는 횡압력을 받아야겠죠. 맞고요. 디귿, 습곡이 나타난 지층에는 나보다 다가 더 발달할 것이다. 그러니까 힘의 종류가 같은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역단층이 습곡이 있는 지역에서 잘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습곡산맥 있잖아요. 히말라야 산맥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에서도 어, 그 산맥에서도 역단층이 잘 발생을 합니다. 답은 오 번. 자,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자, 부정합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대요. 자, 먼저 화강암, 이거 심성암이죠. 심성암이 이렇게 관입을 해서 굳은 상태래요. 그 상태에서 얘가 여기가 잘려 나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긴 침식이죠. 침식이 돼가지고 화강암의 요 대가리가 드러났어요. 이렇게 옆에 있는 지층이 보이고 있는 중이고. 그런 다음에 그 위로 새로운 지층이 막 쌓였습니다. 퇴적이 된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부정합이 어디냐? 여기가 부정합 면인데, 여기가 부정합 면인데, 아까 얘기했던 거 잘 생각해 보세요. 부정합 면을 기준으로 밑에 뭐가 있냐에 따라서 부정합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만약에 이 부정합면 밑에 요 지층이 이게 평행하지, 얘는 이렇게 평행, 얘랑 같은다라는 층이잖아요. 그럼 이건 평행 부정합입니다. 여기는 평행 부정합. 근데 만약에 여기 있는 지층이 이게 한쪽 방향 경사져 있대요. 그러면 여기는 경사 부정합. 얘는 화강암이죠. 그러면 화성암이나 변성암이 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부정합이면 얘는 난정합.
그래서 부정암면 밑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얘가 부정 경도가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 기역 화강암은 마그마 분출에 의해서 관입, 어, 된 것이 아니죠. 마그마가 지표를 뚫고 이렇게 쭉 가는 겁니다. 이게 지표까지 흘러나와서 분출까지 되면 이거는 화산암이 되는 것이죠. 기역 틀렸고, 니은 세계 중 암석 나이는 A가 가장 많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A가 누구냐면 여기 있는 화강암 안에 들어가 있는 요 짱돌입니다. 그럼 얘가 마그마 시절이었을 때, 마그마였을 때 A라는 지층에 얘가 뚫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A의 암석 파편이 마그마에 퐁당 빠져서 이렇게 잡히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다음에 할 내용인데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포획암이라고 말을 해요. 포획암. 그러면 원래 A라는 지층에 마그마가 관입을 하고 A의 암석 파편이 들어가서 잡혀 있는 거니까 A가 먼저, 화강암이 나중, 이렇게 순서를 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니은 맞고요. 디귿 평행부정합이 형성되었다. 평행부정합이 되려면 밑에 지층이 이런 모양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런 모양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 디귿은 틀렸겠죠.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문제. 자, 요렇게 지금 지질구조 두 가지가 주어졌는데 보니까 얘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습니다. 향사죠. 여기 위가 올라갔다 해서 배사가 되는 게 아닙니다. 습곡을 구분할 때는 밑에 지층에서 이렇게 밑으로 구부러졌는가 위로 구부러졌는가 이걸 보는 겁니다. 지표가 높든 낮든 상관없이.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단층인데 A가 상반이고 B가 하반이죠. 상반 위로 올라갔네요. 역단층입니다. 자, 그러면 기역 가에는 배사구조가 아니죠. 니은 가와 나 모두 횡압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 얘 향상, 얘 역단층 둘 다 횡압력 맞죠? 디귿 나에서 A에서 B까지 지층 연령을 측정한다면 지층의 연령은 계속 증가할 것이다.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A에서 B로 쭉 내려간대요. 그러면 밑에 있는 지층일수록 오래된 것이니까 연령이 계속 증가할 것이냐, 지금 이걸 묻는 건데 안 되죠. 왜냐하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층 나이가 쭉 증가하다가 얘 지층하고 요 지층하고 나이가 달라져 버립니다. 원래 요 지층은 요 밑에 있어야 돼. 더 밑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나이가 똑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증가한다? 안 된다. 이 얘기죠. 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이 번. 자, 이십육 번 문제를 봅시다.
자, 이십육 번은 이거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말로만 하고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얘는 딱 보니까 얘는 요렇게 지금 구부러진 형태가 막 나타나고 있어요. 습곡이죠. 그 다음 얘 같은 경우 여기 지금 잘렸습니다. 얘가 상반 하반이죠. 상반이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정단층이죠. 그 다음에 얘는 A는 이쪽으로 경사져 있는데 B는 이쪽으로 경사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부정합이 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얘는 경사부정합. 위아래의 층리 방향이 똑같지가 않습니다. 우선 답은 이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십칠 번 문제. 이십칠 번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온 게 있는데, 어, D, B에서는 건열이 나타나고 있고 D에서는 점이층이 나타나고 있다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사, 이게 사 강까지 끝나고 나면 이런 식의 유형의 문제를 많이 볼 건데, 어, 우선은 그냥 참고로만 봐두세요. 요렇게 나오면 제일 먼저 할 것은 순서를 정해봐야 됩니다. 순서. 누가 먼저 누가 나중인지. 밑에 거부터 차곡차곡 쌓았다라고 가정한다 치면 B가 지금 첫 번째가 돼요. 원래 지층에 A가 관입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잘려 나갔어요. 이렇게 여기까지 쭉. 그럼 이게 뭐냐면 부정합이 되고 있는 것이죠. 부정합. 그런 다음에 D가 세 번째로 쌓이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B, A, D를 쭉 타고 들어간 C가 마지막 관입을 한 것이죠. 그런 다음에 여기가 다시 이렇게 잘려 나갔대요. 부정합이란 얘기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가 다섯 번째 이게 쌓인 겁니다. 그러니까 순서를 정할 줄만 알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자, 그럼 우선은 얘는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밑에 나와 있는 어, 이십팔 번 문제. 자, 이십팔 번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는 밑에가 습곡되어 있는 것이 있고 특히 배사죠. 위가 잘려 나갔네요. 부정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 요거 같은 지층인데 이게 잘렸대요. 그럼 요거 지금 상반인데 타고 올라갔죠. 역단층입니다. 그런 식으로 구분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은 우선 요렇게 그냥 그림만 설명하고 끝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 오실 때는 어, 요 삼 강 단원 문제 있지. 우리가 지난주에 그 퇴적구조 문제 했고 지금 요 또 질구조 문제 했으니까 남아있는 게 별로 없을 겁니다. 그래서 삼 강 단원 문제 남아있는 문제들을 다음 주까지 다 풀어오시면 됩니다.